아, 네, 새로 오신 님들 반갑습니다. 초면이에요. 초하. 자, 잠깐 공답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처음 오실 분들도 계실 테지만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쌈바홍입니다. 자, 여러분 궁금하신 게 있으시거나 혹시나 평상시에 이런 점 저런 점이 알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키보드를 두드려주세요.
아, 네! 키보드 잘 내렸어.
뭐야?
살려주세요.
아, 진짜. 키보드 두들기다 쟤 내렸어.
아, 나 진짜. 아, 잠깐만.
라림 내려요.
어? 아니, 나는, 나라도 저쪽 가 있을게.
네, 아, 네, 알아서 하겠습니다.
그러면 누나 여기
아,
중앙
아, 나
죄송합니다.
누나 내린 거 아니까 중앙 가요.
내렸어!
저희 여기는 다 섰어요.
주황핑.
중앙 중앙.
아, 율씨.
아, 죄송합니다.
저거 내가 저랬지? 나 뒤졌어, 나. 쌍욕 먹었어, 나는. 너는 뭐 하는 인간이냐부터 해가지고.
아,
너 왜 그러냐? 나 여기 섰어.
여기는 먹을 게 많이 없어. 왜냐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여기는 그냥 거의 빈집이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제일 쓸모없는 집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털어봤자 시간 낭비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그렇지만 맨몸으로 맨땅 헤딩하기는 좀 뭐하니까 그래도 일단 주워 보자고 하는데 스카가 나오네요. 요 정도면 그래도 나쁘지 않고 나쁘지 않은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근데 스카 이상은 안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기 자체는 일단 파밍을 한번 해볼게요.
뭐야, 개발자야, 너?
에?
개발자야? 거기 스카 이상은 안 나오는 줄 어떻게 알아?
아, 왜냐면 여기는 스카 이상 안 나오는 집이거든.
아, 그렇구나.
딱 보세요.
했어요?
여기 보시면 스카 이상은 안 나오고, 뭔가 오늘 약간 전문적인 배그 지식방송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방에 아무것도 없었죠. 그냥 또 여기서 헛수고를 한 거예요. 그러면 앞집으로 한번 <laughs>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큰 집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집은 큰데 뭐가 있냐? 개뿔 없죠? 탄띠 일단 주워 놓을게요.
아, 나 큰일 났다. 잠깐만, 잠깐만.
홀로그램. 이게 다고, 5탄. 5탄은 있어야죠, 인간적으로.
아, 씨, 발소리 졸라.
그죠? 1렙 조끼. 뭐 없죠? 이거 보세요. 뭐 없어요.
이거는 정말 여기는 털어봤자 먼지만 나오는 이 구조다라고 할 수 있고, 개꿀! 일단은 어쩌다가 한 번씩 이렇게 잘 나올 때가 있어요. 자기가 원하는 그런 아이템이 나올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개꿀? 이게 한 집에 몰려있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이게 또 랜덤으로 있기 때문에 한 집에 몰려서 주는 경우가 있죠. 예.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흔하지가 않아요.
저 삼뚝 먹으면서 그렇게 퉁퉁댄 거야?
아유, 아유, 저 때문에 고생하십니다. 이거 드십시오.
아, 고맙습니다.
목 좀 축이고 하시죠.
아이, 감사합니다. 일단 보면, 사실, 그렇게 어떤 집은 있고 없고, 그러니까 이거는 운이다. 그래서 이거는 운빨 게임이다 라고 말씀.
와, 나 피바야. 나 피바, 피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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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나 피바, 피바, 피바.
너 왜 그래?
저 형 강북 갔어요 혼자.
아, 왜 혼자서 그렇게 강북 갔어?
제발.
아, 자, 왜 닉이 쌈바홍인가요? 쌈바는 왜 붙은 거죠? 제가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친구들이 사투리인지 모르겠는데 쌈박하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누가 쌈박해?
내가. 그래서 쌈박하다는 얘기를 해가지고 쌈박해 쌈박해 해서 너 그러면 아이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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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예요?
버그 걸렸어요. 뭐야.
아, 진짜? 괜찮아요?
아, 차 그냥 껴가지고 터졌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지?
누나 되게 좋아 보이시는데요?
아니,
느낌이?
누나 설마 권유통 내장 먹고 있는 거 아니지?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 누나 입이 웃고 있는데 방송 보니까 코는 프로야.
어? 아니. 아, 이분 홍진영이랑 똑같이 성형하셨네요. 홍진영 팬으로서 매우 불쾌합니다. 아니, 성형은 할 수도 있죠. 똑같이 닮게 해달라고 할 수 있지. 왜 그게 불편하죠? 본인 얼굴도 아니면서? 아, 불쾌할 거면 홍진영한테 직접 말씀하세요.
근로자의 날도 일을 하시네.
아, 안 그래도 세우려고 했는데 잘 됐다.
차 엎었구만.
아니, 아니. 아니, 엎은 거 아니야.
<laughs>
방송 봅니다.
안 그래도 세우려고 했대.
아니, 진짜, 진심.
<laughs>
아, 치킨 몇 번이나 먹어봤냐고요? 정말 입에 물리도록 먹어봤어요. 4배 필요한 사람?
나.
오케이.
야, 어디서 만날래?
우리 아예 중앙으로 들어갈까?
응?
좋죠, 누나.
어디서 만나지?
누나 한번 찍어주세요.
자, 여기 어때?
아, 아주 좋죠.
가자. 거기서 만나요.
네. 차는 있으세요? 그럼 저 누나한테 갈게요.
어, 뭐야. 진짜.
왜?
네. 로족에 있다.
아, 나 진짜 짜증나.
왜요?
왜?
괜히 로저로 갔어.
나 혹시 대탄이나 개머리판 없으시죠?
저 개머리판 있어요.
어?
드릴까요?
줄래? 예. 아니, <laughs> 누나 왜 저한테 존댓말 써요?
누구세요? 영재? 야, 영재 줄까?
네.
<laughs>
<laughs>
아, 오늘 점을 안 찍었어요. 바빴어요. 게임을 일단 하고 싶은 마음에 안 찍긴 했는데. 영재야!
네, 누나.
AR 탄창 뭐 남는 거 있어?
저 퀵드로우.
어?
이거.
아, 넣었어?
<laughs>
너 앵손 필요해?
저 끼고 있어요, 누나.
너 4배.
저 4배 있어요, 누나. <laughs> 잘 먹고 다닙니다.
아, 오늘 뭘 좀 보여줘야 되는데 미치겠네.
누나 복귀했는데 뭘 보여주려고 해요. <laughs>
아, 복귀 전은 좀 약간 화려하게 해야 돼. 아, 캠이랑 화면 못 받고. 제가 얘 피 얼마 있는지 알려줄게요. 얘 지금 피 만땅.
<laughs> 아, 캠 위치 때문에 피 안 보여서 네가 피 브리핑 해주는 거야, 지금 팀원들?
응, 응.
누나 여기 5탄.
어디? 아, 거기.
낭만이 없어, 저 누나. <laughs>
낭만이 없어, 없어, 없지. 그런데 사람들이 왜 우냐고 물어. 이렇게 웃는데.
아, 이 노래 뭐였지?
웃자,
아, 8인가 이거? 뭐였지?
심장이 없어인가?
웃자.
어? 심장이 없어 맞지?
있어, 있어.
<laughs>
<laughs>
있다, 있다. 심장이 있다.
물어본 내가 잘못이지.
나는 심장이 있다.
이번에 좀 많이 살아남았네.
그러게.
얘들아, 조만간 또 하자. 나 막판 할게요.
말 편하게 하세요. 말 편하시고.
누나보다 어려요.
다음번에 만날 때 말 놓을게요.
네.
넌 다음번에 나 만날 때는 존댓말 써.
라리야, 누구한테 얘기한 거야?
어? 영재.
아, 저요?
<laughs>
우리 이번은 누나 복귀 전이니까 치킨 먹자.
네네. 저희 여기 계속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응, 여기 누나가 잘 캐치해서 자리 잡은 것 같아.
네. 이걸로 복귀 전은 다.
누나가 오더를 좀 잘한 것 같아.
원래 복귀는 오더만 잘하면 돼요. 형, 아니, 형이랑 <laughs> 누나 220.
220? 220?
주황핑의 사람. 사람.
주황색?
좀 더 우측. 좀 더, 좀 더. 주황핀, 주황핀.
이제 그 누워있는 거.
보여, 보여, 보여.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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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차 온다, 차. 가고.
세웠다.
아까 걔 써야 돼.
내가 쏠게.
살리러 간다. 아씨.
좀만 우측으로 더 가면 진영아 각 나오겠다. 우측으로 가, 우측으로, 진영아. 우측으로 가. 어. 쭉 붙어봐. 응, 더.
아, 그럼 또 좌측으로 왔어. 아.
아, 좌측은 어차피 영재 쪽이 봐주니까 네가 우측, 우측, 우측 잡아봐.
차와!
보낼게요.
붙는다!
못 뽑게 보낼게요.
오케이. 어? 야, 이제 섰다, 섰어.
어, 내리는데? 내렸어, 내렸어, 얘들 내렸어.
저거 바퀴 빠져서 강제로 섰어. 오케이.
저 뒤에서 쏘는 거야. 뒤에서, 너, 뒤에서, 뒤에서. 어.
아까 우리 기절시켰던 애.
220.
지금, 잠깐만.
살리러 간다, 누나.
아, 나 잠깐 이것 좀 하고 기다려봐. 차 또 와! 아, 저기네.
네.
거기서 쓴 거예요. 거기 좀 더 왼쪽. 네.
오케이.
아까 걔 누나, 저 손에, 예, 주황핑. 아까 차 멈춘 애들.
어,
아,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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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아, 나 붕대밖에 없어.
누나, 저 구상 있는데,
아니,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거기 잘했어. 나 붕대 있어. 붕대 먹을게.
붙는다.
붙었다.
붙었어?
하나 기절.
붙었어?
영재야, Y자 나무, 오른쪽.
여기요?
아니, 더, 거기. 능선 위, 거기 있어.
여기요?
조심해.
어딨어? 아, 저기 있다. 보인다, 보인다.
뛰는 거 보이지?
hongjinyoung.
아,
두 마리거든, 지금 거기.
어, 뭐야?
<laughs> 나이스!
나 하나 눕힘.
진영 왼쪽, 왼쪽.
딱.
아! 잠깐만.
바위 쪽이야, 영재야, 바위.
어, 바위 쪽.
누나, 이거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일단 누나 구상 좀 주고 일단.
그쯤이었어.
터졌다. 피 없네. 누나 49초.
어,
그냥 가라, 이거.
갈까?
차 타러 가시죠.
가, 진영 가, 그냥 내려, 내려.
어, 차 어딨어? 내가 이거 주차 잘 해놨거든. 잠깐만.
제가 알기로 살짝 능선져에 쓰는 걸로 알고.
음.
아웃 서클. 그 다음에 오른쪽에 뛰고 있었어.
저기. 진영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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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저 네 왼쪽, 니 뒤, 니 뒤, 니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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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그쪽, 우측 봐봐, 우측, 우측.
내 왼쪽? 내 뒤에? 내 뒤에, 뒤에? 아.
애들 뛰고 있었어.
영재야, 너 앞에 길가에서 뛰고 있었어. 여기 아웃 서클. Nice. 컨테 쪽.
이거 그
컨테 왼쪽에 있어요.
컨테이너.
음.
누나 조심하세요.
음.
컨테이너 확인.
어머. 오호, 쌌다 이거지?
진영아, 뛰어. 영재 쪽으로 그냥.
음.
아, 나 차 타고 와도 돼요.
아, 이거 차 불나는데?
아, 그러면
음. 영재야, 너 있어 좀?
뛰었다.
쟤네 맞았다.
제가 맞았어요.
뭐 좀 있어?
아, 나 뭐 드릴까요?
5탄 좀 있어?
5탄 저
어, 온다, 온다. 잠깐만. 제가 지금 어딨냐면, 제가 지금 저쪽에 계단 2층에 있는데,
팔각정 애들 있겠구나.
여기 팔각정 쪽 뒤에.
팔각정 계단에 있다.
쟤네 와야 돼요.
응? 저기 뒤쪽에도 있다.
뒤에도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디디디디디.
아씨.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모르겠네, 진짜.
나 원래
천천히 하세요.
아, 아.
제발. 어우.
오, 살았어. 이걸 산다고?
<laughs> 그지들.
누나, 저희 개 그진 것 같아요.
음.
<laughs> 누나, 저 이제 누나 있어요?
누나 구상 하나 줄까? 나 하나 있어, 지금. 막 하나 먹고. 에너지 드링크 줄까?
아, 저 아니요, 저 에너지 드링크 있어요. 저 풀도핑이었는데.
오케이, 나도 풀도 피겠네.
야, 잘하면 치킨 먹을 수 있겠다.
나 이제 다 죽인다.
영재 보여줘.
보여드리.
홍진영 보여줘.
엉금 엉금 뛰어서 가자. 아, 저기 턱 있네. 와, 턱. 부럽다, 부러워. 나 여기 약간 턱 같은데 애들이.
근데 아까 왼쪽 뛰는 애도 있었거든?
근데 걔를 쟤네가 쏘고 있어요.
오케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떡하지?
눈 맞추면 안 돼. 눈 맞추면 안 돼.
마주치지 말라고?
저기서 진영아, 너 지금 거기서 일어나서 총 쏘면 양각이야.
그러니까 지금 가만히 나 기우고 있어.
저기는
일단, 어?
뒤에
저기 있다. 저기 기구 있는데?
저거 일어나서 잡아도 돼. 저거 일어나서 잡아도 돼. 나이스. 엎드려, 엎드려 다시.
무서워.
나이스.
너 자기장 원 아니거든? 원 아니다.
어.
들어가야 돼. 나이스 형제.
와, 아, 돌 하나, 하나, 제발,
형제 살려줘.
어디?
제발 돌,
바로 앞에.
어디, 어디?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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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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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
돌 여기 돌.
85돌. 나 수류탄 있어요. 수류탄 던지면 돼요.
나 수류탄 없어.
아, 그래요? 아, 살짝 망했는데?
응. 돌에 있어?
저 가는 돌에 하나 있어요. 서로 하나씩 기절하고 하나씩 살았어요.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잡을게.
아, 까비.
아, 아깝다.
저 잡았으면 치킨인데.
진짜 아깝다.
아, 까비.
아, 대탄이었으면 잡았는데. 아,
아! 아, 얘 피 얼마나 남았는지 봐야겠다.
데스캠 봐봐. 아, 잘 쐈는데.
아, 그럼 기어가지 말고 가서 그냥 쏴버릴걸.
진짜 아깝다.
피해복 했나 얘?
얘도 피가 딱 채우자마자 바로 썼나 보다.
아,
빨리 데스캠 좀 봐봐.
보고 있어. 아,
일회용 키트를 썼네, 미친.
아, 저걸 먹네.
너무 잘 보였네.
아, 그래도 두세 대 맞췄네, 누나.
아깝다.
아.
잘했어요.
아, 까비, 진짜 까비, 진짜 까비.
아,
자,
어?
막판 할래? 치킨 한번 먹을까? 치킨 먹고 끌까? 제대로 해서? 그냥 끌까?
형.
뭐해? 레디 안 하고.
어?
누나
아,
레디 안 하고
레디.
갓떼리
뭐해?
이미 레디 다 했어?
누님 너무 잘하시잖어. 매력있어.
형, 레디가 느리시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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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바보야, 이 바보야.
아, 잘했는데.
왜 이렇게 그걸 못했어?
야, 잘했어, 근데 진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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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막판 진짜 개운하게 치킨 한 마리 먹고 자자. 아, 나 진짜.
사랑한다 안 한다 사랑한다 안 한다 꽃잎 되어보는 이 마음 널 사랑한다 안 한다 애타는 이 내 가슴 난 그.